안녕하세요. 처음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 관우 목사입니다. 네, 눈꼽큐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죄를 지으면 어, 죄는 누구의 책임인지 가끔 혼란할 때가 있어요. 어, 죄를 짓는 사람은 그 책임이 모두 다 하나 사람께 있, 사람한테 있습니다. 어, 본인한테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죄를 짓는 것 자체에게 다른 누군가에게 뭐 원망을 하거나 어, 다른 대상자를 찾아서 이유를 물을 필요가 없어요. 내 안에 있었던 그 죄악을 이기지 못한 나의 어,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가 구원은 누구의 책임인가 했을 때 구원은 하나님의 책임이십니다. 하나님이 책임자예요. 어, 죄인을 구원하든 의인을 구원하든 그 모든 구원은 하나님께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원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어떤 책임을 맡고 있지 않다는 것을 또 깨달아야 되는 것이 맞는 것이죠. 그래서 죄를 짓지 않을 본분과 우리가 해야 될 그 본분과 하나님의 구원하실 본분을 잘 지켜나가서 잘 이렇게 맞아 떨어지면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이제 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부분들을 잘 해서 어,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 앞에 구원을 의지하여 어, 온전한 삶의 모습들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 가는 게 우리의 가장 큰 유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그런 마음으로 항상 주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시편 백칠 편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어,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에게 하나님 어떤 어, 이 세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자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이죠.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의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드려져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어, 하나님 앞에 주의 말씀을 거역하고 지존자의 뜻을 멸시하는 사람에게는 어떤 누구도 세상적으로 도울 수 있는 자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세상이 막히고 사망의 그림자가 그리워지고 곤고와 사망의 쇠사슬이 삶을 올가맬 때 어, 죽음의 현, 현상에서 어, 하나님을 찾는 것이죠. 무한대의 행복의 공간이었던 에덴에서 쫓겨나서 어, 정말 하나님의 형상이 죽음으로 향해 나아갈 때 그 닥친 죽음의 위협을 경험하면서 이제 그런데도 불구하고 세상에서는 어떤 누구도 그를 돕는 자가 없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잖아요. 세상은 절대 돕지 않아요. 세상에, 세상은 이익을 따라서 어, 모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세상의 자력은 마치 자기장처럼 이익으로 따라가지 사람으로 모이지 않습니다. 예, 어떤 곤고한 자가, 어려운 자가 있을 때 세상에서는 절대 어, 그런 자들에게 손을 내밀어 주지 않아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말씀 위에 있는 자들만이 그 일들을 깨닫고 그 본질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음을 깨닫고 나아가는 것이죠. 그런 주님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어떤 일이 있냐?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처음에는 그들이 어, 이 모든 세상에 막힌 상황에서 어, 다른 자들에게 도움을 요청해도 어, 도와줄 자가 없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을 통해서 주님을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을 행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들의 입술에서 찬, 고통의 부르짖음이 찬송으로 바뀌는 순간이 나온다는 것이죠. 이런 놀라운 일들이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말씀을 지혜로 받으며 항상 이 말씀 위에 있어야 되는 것이죠. 십칠 절 십팔 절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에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물을 싫어하게 되어 사망의 문에 이르렀도다. 미련한 자들이라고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죄악의 길을 따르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자들의 모습이 보인다는 거예요. 어리석은 자예요. 지혜가 없는 자예요. 바보 같은 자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들의 몸이 쇠하고 이 땅에 있는 것도 소화시키지 못할 정도로 어려움이 생기는 삶이 된다.
그러니까 음식물이 앞에 있어도 그 영혼의 곤고함 때문에 음식물을 먹지 못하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의 부귀영화를 다 먹고 마시고 체험하더라도 하나님이 없는 인생, 그 인생은 해결되지 않는 배고픔의 인생입니다. 그래서 어, 영의 양식을 먹는 게 참 중요하다. 음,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을 하시고 첫 사역을 시작했어요. 우리가 이제 사역 어떠한 일을 할 때 인간은 어, 좀 이렇게 그 전에 전쟁을 나가는 뭐 군, 군사들도 마찬가지지만 어떤, 어, 필요를 채우고 나서 이제 출발을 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사십 일 금식하며 자신의 육신을 완전히, 어, 메마르게 할 정도로, 어, 근데 그때 풍성한 게 있었는데 성령으로 충만했어요. 성령의 이끌리심 따라 시험을 이겨내셨어요. 그러니까 사역을 감당하고 하나님 나라를 지키는 일에 대해서는, 어, 육신과는 다른 일들이 발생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일들을 어떻게 이렇게 채워서 합리적으로 이뤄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나라의 모습들로 인해서 주님이 행하시고 임하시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신도다. 여호와의 인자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감사제를 드리며 노래하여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할지로다. 아멘. 하나님은 둘 다 반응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고통의 소리에도 응하시고 주님을 향한 찬양과 경배에도 응하십니다. 우리는 그래도 인간이기 때문에 고통 중에 있으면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찬송과 찬양이 나오는 인생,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주의 진리를 멸하지 않고 멸시하지 않고 지혜로운 자로 주님 앞에 살아가는 참된 주의 백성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